들어와. 왜 안 들어오는데 이번? 한 번쯤 들어올 때도 됐잖아. 아, 이거 말고. 너무 disgusting 하죠. 저것도 왜 세 번 안 하고 저렇게 하는지 가끔 이해가 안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막아요. 때리면은 죽어. 오케이, 이거는 때, 때리고 싶은데 때릴 수가 없고. 스태미나부터 먼저. 풀 차지. 머리는 안 맞았지만 나쁘지 않아요. 한번 점프? 점프? 아이씨, 지랄. 꼬치. 아, 돌 뿌리기. 한번 백점프해서 날라오게 해야지. 아이, 병신. 아, 이거 진짜 점프하면서 다 한다네. 풀고 달려가서 머리 안 돼. 풀고 그로기. 스태미나 한 대. 짧게. 아니! <laughs> 아, 병 개놈 새끼. 이것도 lock on 풀고 때리고 싶어 사실. 근데 오케이, 느리게 full charge. 아이! 들어가야 되는데 가드 브레이크 때문에 안 됐네. 답! 한 대. 아, 때릴 수 없고요. <laughs> 자, 씨. 빠지고 에스투. 오히려 여기서는 이제 그 레이저포를 유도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살짝 빠져서, 아, 이거 크게 돌아야 돼. 크게. 너무 짧게 잡아버리면은 얘가 안 하더라고. 그래서 뒤쪽으로. 어. 아니! 빨라서 네 번 하는 건 줄 알았더니, 씨.
집중. 안 되면 되게 만들어야 돼. 오케이. 한번 브레이크. 오케이. 엉덩이 쪽. 두 번만. 아, 오케이. 어디까지입니까? 위험. Danger zone 좀 바로 앞에 있네. 아니 왜 guard back? 어, 난 때릴 수 없는 곳에 hitbox가 있나봐요. 어, 두 번 했죠? Disgusting. 자, 점프 안 하면 죽었다는 얘기. 안 돼. 뭐, 뭐, 안 보여. 오케이. 느리게 풀고. 야! <laughs> 이 새끼들아! 아, 또라이 같은 놈들. 낙사할 뻔했네. 씨. 들어가야 돼요. Full charge. 고체님 내가 패턴을 그래도 많이 공부한 것 같지 않습니까? 나 솔직히 이제 얘 일반 무기로 잡으면은 밥 됐어. 솔직히 좀 부담스러울 때 가끔 있었거든요. 아니 미친 새끼. 자, 잠깐만요. 점프. 낙원 풀고 full charge. 맞고 에스트. Back jump 길게 full charge. 오케이. Next. 아니 이게 맞냐고. 이거 왜 맞는데. 천천히. 점프. 에스트. 예, 붙으면 되죠. Lock on 따라가지 말고 풀고 엉덩이 쪽. Full charge 한 번 더. 머리 쪽. 오케이. 염염염. 혹시나 뭐 혹시 혹시나 맞을 것 같아서. 오케이, 이거 이거 운 좋았다. 원래는 유도 성능이 좋아가지고 약공으로 꼬치. 음. 아, 반응이 살짝 느렸지만 점프로 피하고 Lock on 풀고 full charge 한 두 번. 아니, 야, 어깨로 미는 거 뭔데? Disgusting 하네. 어질어질하네 진짜. 점프. 아니, 두 번 치죠. 멍청. 이제 똥 똥만 게임. 자, 툭. 오케이. Back 점프 풀고 full charge. 아니! 꼬치. 돌고 크게 점프. 따라가면 되죠. Lock on 풀고 약공으로. 나 진짜 full charge 하다가 암 걸릴 것 같아요. 오케이. Back 점프. Full charge. 머리 개색. Adios amigos motherfucker. 후!